연일 TV와 신문을 장식하는 코로나 관련 뉴스. 중국을 시작으로 우리나라를 비롯해 전 세계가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요즘입니다. 그리고 이런 혼란을 틈타 가짜뉴스와 음모론, 용하다는 각종 예언들까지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고 있는데요. 인류 역사를 돌아봤을 때 역사 속 굵직한 변화 속에는 늘 그 시대를 휩쓴 전염병이나 질병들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어쩌면 2020년에 우리 역시 또 다른 변화를 앞두고 혼란을 겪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책 질병이 바꾼 세계의 역사를 통해 인류를 위협했던 전염병이 현재 우리에게 전하는 바가 무엇일지 생각해 보려 합니다. 저자 로날트 게르슈테는 의사이자 역사학자로 오래전부터 역사에 영향을 끼친 의학적 사건들을 연구해왔습니다. 그리고 질병과 역사의 물결 사이에 모종의 상관관계가 존재함을 눈치채게 되죠. 그는 질병이 바꾼 세계의 역사를 크게 두 가지로 나누었습니다. 하나는 한 시대를 주름잡았던 전염병, 그리고 또 하나는 각종 질병에 걸린 권력자들에 대해서인데요. 그중 몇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유럽의 역사를 바꾼 흑사병, 페스트입니다. 쥐벼룩이 매개로 알려진 이 전염병은 전체 인구 대비 사망자 비율이 두 차례의 세계대전을 포함해 지난 2000년간 있었던 그 어떤 자연재해나 인재, 역병들보다 높았는데요. 그 시작은 이렇게 추정됩니다. 1347년 카파시를 점령하려던 타타르인들이 역병, 다시 말해 페스트로 인해 군인 수가 급감하자 역병으로 사망한 시신을 투석기에 매달아 카파 성벽 안쪽으로 던져넣습니다. 페스트균에 감염된 카파 시민들이 대거 목숨을 잃자 카파에 머물던 제노바 상인들이 배를 타고 도망쳤고 그들이 도착한 시칠리아와 마르세유를 시작으로 흑사병이라 불리는 페스트는 급속도로 퍼져나가죠. 그렇게 번져나간 페스트는 1347년부터 5년간 유럽 전체 인구 중 3분의 1, 약 1,800만 명에 달하는 목숨을 앗아갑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살아남은 자들은 사회적 경제적 상황이 호전되는 이점을 누렸습니다. 역병이 번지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유럽 대부분 지역은 기근과 빈곤에 시달려야 했고 몇몇 지역은 인구 과밀로 매우 열악한 상황에 처해 있었죠. 하지만 인구의 급감으로 노동력이 부족해지면서 살아남은 수공업자나 농부들은 이전이라면 상상도 하지 못할 만큼 유리한 위치에서 거래처나 지주들과 협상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제한된 자원을 보다 효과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기술 혁신이 인간의 노동력을 대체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 천연두입니다. 몇백 개나 되는 수포성 발진으로 인해 목숨을 잃거나 행여 살아남더라도 곰보 자국이라 불리는 흉터를 평생 안고 살아야 했던 질병. 두창이라고도 불리는 천연두가 인류에 끼친 피해는 상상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어마어마했습니다. 20세기에만 약 3억 명이 천연두로 목숨을 잃을 정도였으니까요.
천연두가 유럽으로 전파된 것은 중세시대로 1000년을 전후해 유럽 내 드넓은 지역에 퍼졌고 1500년을 즈음에 유럽의 탐험가와 정복자들이 천연두를 신대륙으로 옮기면서 비극의 규모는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천연두는 정복자들의 총과 검보다 더 많은 원주민들을 죽음으로 몰아갔죠. 600명의 병사를 이끌고 간 에르난 코르테스가 아스테카 문명을 정복할 수 있었던 것도 순전히 멕시코 원주민 대부분이 천연두로 사망했기 때문이었습니다. 1526년을 전후해 잉카 제국도 천연두의 먹잇감이 됩니다. 10년 만에 잉카 제국은 50에서 90%에 달하는 주민을 잃게 되는데요. 천연두를 비롯해 스페인 정복자들이 들여온 독감이나 디프테리아, 티푸스 등에 의해 몰살당한 것입니다. 18세기 정복자들은 아메리카 원주민들이 천연두에 취약하다는 사실을 이용해 일부러 전염병을 퍼뜨리고자 한 정황이 포착되기도 합니다. 그 후 1796년 영국의 의사 에드워드 제너가 만들어낸 천연두 백신은 전 세계적으로 대성공을 거두게 되는데요. 그 대표적인 사례는 아이러니하게도 영국의 숙적인 프랑스가 보여줍니다. 1805년 나폴레옹은 모든 병사에게 백신인 우두 바이러스를 접종하라는 명령을 내렸고 천연두라는 끔찍한 질병과의 싸움에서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세 번째는 죽음의 인플루엔자 독감입니다. 범유행성 독감을 뜻하는 인플루엔자는 영향을 뜻하는 이탈리아어에서 왔는데요. 1918년 봄부터 1920년까지 전 세계 인구의 5%에 해당하는 수치인 2,500만 명에서 1억 명에 달하는 이들의 목숨을 앗아갑니다. 독감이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간 것에는 세계대전이 큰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미국의 의사들은 이미 독감에 걸렸거나 감염 가능성이 높은 병사들을 파병하는 것은 너무나 위험한 일이라고 경고했지만 결국 병사들은 유럽으로 향하는 군함에 몸을 실어야 했고 수백 명이 옹기종기 모여 생활하는 군함 내에서의 전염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전장으로 간 독감은 아군과 적군을 가리지 않았죠. 독감은 호주와 뉴질랜드까지 덮쳐 호주에만 12,000명이 독감으로 인해 목숨을 잃었고 1920년 일본에서도 수많은 희생을 낳았습니다. 유행성 독감이 전 세계를 무자비하게 할퀴고 지나간 지 약 100년이 지났지만 독감의 위세는 여전합니다. 미국에서는 작년인 2019년 10월부터 A형 독감은 물론 B형 독감까지 동시에 유행하면서 약 3,400만 명의 독감 환자가 발생했고 이 중 2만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제 바이러스들은 여객선이나 군함이 아니라 제트 여객기를 타고 전 세계를 옮겨다니는 중이죠. 역사에 만약은 없다지만 만약 앞선 일들을 포함한 전염병이나 질병이 없었다면 우리 인류의 모습은 어떻게 바뀌어 있을까요? 하지만 역사에서 허용되지 않는 만약을 포기하고 2020년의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생각해 봅니다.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해 힘들어하는 이들에 대한 공감과 더불어 지역과 나라를 넘어 전 세계가 서로 연대하며 지금의 위기를 함께 돌파하려는 노력. 그것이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아닐까요?
지금까지 엄마의 책장이었습니다.